자, 시에나고요. 시에나도 좀 출고 바로 되고, 이게 이십오 년식 모델인데 이십오 년식부터는 이렇게 시트가 블랙이랑 black and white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옵니다. 그리고 이십오 년식이 변경된 점은 이 인터페이스가 변경이 된 건데, 인터페이스가 변경이 되고, 그리고 센터 콘솔이 우드 트림으로 변경이 됐고, 그리고 이쪽 하단에는 좀 블랙으로 바뀌었고요. 그리고 카메라 화질이 개선이 됐습니다. 카메라 화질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, 그전엔 카메라 화질이 라브랑 똑같았어요. 근데 지금은 뭐 캠리랑 거의 동일한 수준으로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이런 게 또 신형 이 시에나 모델의 가장 큰 장점이죠. 그리고 사이드 미러를 접어도 around view가 나옵니다. 토요타 렉서스는 하이브리드 around view가 있는 모델에 한해서. 근데 라브는 하이, around view 자체가 없고요. 중간에 이 시에나도 좀 출고 바로 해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카니발이 좀 좋긴 하지만은 실내가 디자인이 고급스럽긴 하지만은 이 시에나를 하시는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시에나로 바꿔 타시는 건 아무래도 좀 고장도 안 나고 연비도 더 좋고 보증도 굉장히 또 많이, 보증도 최대 십 년까지 되기 때문에 이런 게 또 토요타 렉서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